일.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수진 씨, 어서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카레 맛이 어때요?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덩어리어학원의 이환성입니다. 여덟 번째 주제의 첫 번째 소주제죠. 카레 이야기죠. 그, 커리죠. 그래. 커리라고 하죠. 커리. 그죠? 커리. 영어로 커리라고 하죠. 한국말로 그냥 그 카레라고 하죠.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하죠. 맛있게 드세요. 하죠. 드시다, 드시다는 거 잘 아셔야 되는 게 먹다, 먹, 먹다가 있잖아요. 우리 한국말 보면은 보통 보면은 어떤 동사, 동사 하면 공부하다 하면 공부를 하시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 이, 요 앞에 걸 잘 이용을 하죠. 말하자면 이 규칙적으로 있잖아요. 존댓말 할 때 규칙, 규칙적으로 변하는 게 있고, 시, 무슨 시다, 뭐 시만 붙이면 시요 이런 거 붙이면 되는데, 먹다는 불규칙입니다. 불규칙. 먹다에서 먹으시다는 그런 말을 안 합니다. 그 먹으시다라는 말이 있으면은 규칙, 규칙 동사가 되겠죠. 그죠? 존댓말 할 때는 먹다, 드시다라고 합니다. 드시다. 물건 들다 할 때 있잖아요. 그죠? 드, 드는 거하고 똑같아요. 응? 들다 있잖아요. 들다. 들다. 물건 들다. 그러니까 뭐, 이, 어디, 어디서 어원이 나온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게 뭐, 물건, 물건을 드는 것처럼 뭐, 손, 이 손을 이용해서 젓가락, 숟가락을 들고 잡사, 잡사라, 이런, 이런 말, 뭐, 이겠죠. 그 드시다로 하고, 그게 잡수시다는 말하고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먹다라고 어른들한테는 먹다라고 얘기 안 하고, 드세요 하죠. 드세요 해놨죠. 그죠? 드세요, 잡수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존댓말로. 그래서 보면은, 어, 어, 여기 보면은, 카레가 나왔죠. 카레, 그죠? 카레, 그죠? 응? 카레 나왔으니 이 앞부분이 뭡니까? 본론이죠. 뒷부분이 부연 설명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main body, additional explanation입니다. 그래서 self-trust 어조고 앞부분은, 뒷부분은 맛있게 드세요 했으니까 admiration 어조죠.
손님한테 그 존경 어조로, 어조로 이야기하는 거죠. Excuse me. 요, 요거는 지금 말을 갖다가 이제 손님 이걸 갖다 excuse me로 대신한 거예요. 이것도 paraphrasing 한 겁니다. 손님 말로 원래 customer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customer 이라면 좀 음, 무례, 무례한 거죠. 하, 그 영어, 영어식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그죠? 영어식으로 표현하면 excuse me 하는 거고, 한국에서는 손님이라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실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됩니다. 근데 손님이라고 한국에서는 바로 부릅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customer 이렇게 안 하죠. Excuse me, here is curry you ordered. 주문한 카레, 카레가 여기 있습니다. 그 말이 카레 나왔습니다. 똑같은 거죠. 응? 주문한 손님이 주문, 주문한 카레가 나왔습니다. 이 말이죠. 맛있게 드세요. Enjoy your meal. 음, 당신 음식을 즐기세요 하는 거죠. 즐기란 말이 뭡니까? 맛있게 드세요 하는 거예요. 얌얌 맛있게 드세요 하는 거죠. 맛있게 잡수세요 하는 거예요. 맛있게 먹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잡수세요 이렇게 됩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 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selection 하는 거죠. 자, 맛있게 드세요. 마시, 시, 마, 시옷이 뒤로 갑니다. 여기 시옷 발음입니다. 시옷 발음이 뒤로 갑니다. 뒤로, 뒤로, 뒤로 연결됩니다. 맛있게 되는 겁니다. 맛있게. 자, 하나, 둘, 셋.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한 번 더. 하나, 둘, 셋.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 감사합니다. 했죠. 정말 맛있, 시옷이 뒤로 가죠. 맛있겠, 쌍시옷이 또 뒤로 가죠. 맛있겠어요 되는 거죠. 맛있겠어요. 맛있겠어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마, 시옷이 뒤로 가서 마, 시, 게, 써요 됩니다. 써요. 쌍시옷도 들어가면 맛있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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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요 피치가 높은 게 두 개 왔죠. 그 다음 수진 씨 나왔죠. 이 앞부분, 요, 요, 이, 부, 이 부분이 뭡니까? 이 본론이죠. 본론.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이, 이, 이 본론이죠. 그 다음 수진 씨, 수진 씨, 어서 드세요. 빨리 드세요. 어서, 빨리, 어서, 빨리, 빨리 있잖아요. 그죠? 빨리 드세요. 빨리 잡수세요. 그 말입니다. 그죠?
감사합니다는 고맙습니다와 또 똑같습니다. 음? 자, 앞부, 예, 앞부분은 확신 어조로, 그죠? 메인 이 피치 높은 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main body는 확신 어조고, 그 뒷부분은 additional explanation은 부연 설명은 뭡니까? 존경 어조로, admiration 어조로 얘기하죠. Thank you. It looks good. Hope you enjoy. I hope I 생략했죠, 그죠? I hope you enjoy. 수진 했죠. 연습하러 갑니다. 자, 앞부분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그죠? 맛있겠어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자, 뒷부분 합니다. 수진 씨 어서 드세요. 수진 씨 어서 드세요. 하나, 둘, 셋.
수진 씨, 어서 드세요.
하나, 둘, 셋.
수진 씨, 어서 드세요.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수진 씨, 어서 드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수진 씨, 어서 드세요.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카레에, 카레에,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했죠. 카레하고 맛있어요 하고 두 개, 두 개가 왔습니다. 자, 어디가 그걸까요? 여기 이제 제가 써놓은 거로는 이 좀 이 어느 쪽을 어느 쪽으로 서론 본론 하기 힘들어 가지고 본론, 부연, 본론으로 봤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뭐 뭐 있어서 하는 거는 있음으로 있기 때문에 이유입니다. 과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과일이 많이 있으므로 이걸 부연으로 본 거예요. 부연. Additional explanation으로 보고 카레하고 그냥 이 부연 설명이니까 이게 없어도 됩니다. 부연 설명이 있으면은 즉 이 관용어, 관용어, 비핵심어가 있으면은 있으면은 말 전달하는 게 훨씬 더 부드러워지죠. 하지만 굳이 없애, 없애려고 하면 말 안 하려고 하면 안 해도 됩니다. 카레에 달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도 상대방이 알아듣습니다. 아시겠죠? 카레에 빼버리고 카레 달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도 말이 됩니다. 요 부연 설명이란 거는 그야말로 추가적으로 더 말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용어조고 부연 설명은 acceptance고 본론어조입니다. 아, 저 확신어조입니다. 본론은 본론은 확신어조입니다. The curry is sweet and delicious. Delicious가 뭡니까? 맛있다는 겁니다. 이 달고 달다는 거 sweet and delicious, 달고 맛있어요. With a lot of fruit in it. 고 거기에 카레에 이, 이 커리 커리잖아요. 카레에 a lot of fruit, 과일이 많이 있어서 카레가 달고 맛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 드래그를 쭉 하면은 짧은 거는 못 합니다. 짧은 거는 분석하기 힘들어요. 이 정도, 이거, 이것도 너무 짧, 짧아요, 사실은. 근데 실용 한국어 삼 정도가 막 문장이 길어져요. 문장이 두 개가 되고 막 좀 길고 그렇다고. 그런 거는 좀 분석하기 좋은데, 이 짧으면 힘, 힘든데, 그래도 여러분 그 프랏 분석에 이제 익숙해지라고 피치, 피치하고 가, 감정 올리면서 피치 올리면서 하는 거에 익숙해지라고 제가 일부러 분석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 약간 과장이 있죠. 사실 너무 짧으면은, 짧으면은 이렇게 구별해내기가 힘들죠. 자, 그래서 앞부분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네? 자, 이, 이, 이 부분이 아니죠. 이 잘못 돌려졌네, 그죠? 이거 하다가, 어, 요, 이거죠, 그죠? selection 해서, 자, 앞부분 보세요. 앞부분. 요, 요거 중간 거만 일단 연습을 해볼까요? 중간 거만 보세요. 과일이 많이 있어서 했잖아요. 하나, 둘, 셋.
과일이 많이 있어서.
자, 과일이 할 때 리을이 뒤로 가서 과일이입니다. 많이는 히읗이 발음 없고 많이입니다. 니은이 뒤로 갑니다. 쌍시옷이 또 뒤로 갑니다. 자, 연음 연습하기 좋네요. 과일이 많이 있어서, 과일이 많이 있어서, 과일이 많이 있어서 연습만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과일이 많이 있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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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달고 맛있어요. 시옷이 뒤로 가고 쌍시옷도 뒤로 가서 맛있어요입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하나, 둘, 셋.
달고 맛있어요.
하나, 둘, 셋.
달고 맛있어요.
하나, 둘, 셋.
달고 맛있어요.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연습을 갖다가 이제 연습, 그, 뭐, 뭐라 해야 될까요? 이 말하기, 말하는 거 있잖아요. 말하고 듣기 하는 건 있잖아요. 자기, 자기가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집중적으로 말이에요. 그래야지 귀에, 귀에 많이, 그러니까 자기가 말로 하고 귀로 듣고 말로 하고 귀로 듣고 그걸 여러 번 반복을 해야지만 익숙해지는 거예요. 잘 안 되는 부분을 갖다가 집중적으로 다섯 번이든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계속 해야 돼요. 그걸, 그걸, 그, 그런 다음에 몸이 체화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단어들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해야 된다고. 그죠? 그렇지 않으면 말하는 거 그냥, 그냥, 그냥 따라서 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 말 잘 안 되는 부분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전체 하나, 둘, 셋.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하나, 둘, 셋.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 손님, 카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수진 씨, 어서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카레 맛이 어때요?
카레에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달고 맛있어요.